새로운 차세대 기기들과 기기만큼 큰 기대를 받은 대작 게임들까지 게이머들에게 십일월은 목이 빠지는 달이었는데요. 모든 게임들을 다 사서 해보면 좋겠지만 여유가 없는 게이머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게임은 몰라도 이 게임들만큼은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십일월 신작 게임들 열 가지를 모아봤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악명 높은 난이도로 유명한 소울 시리즈의 포문을 열었던 데몬즈 소울을 다시 리메이크하여 출시되는 게임 Demon's Souls Remake입니다. 유명한 원작을 성공적으로 리메이크한다는 것은 새로운 게임을 히트시키는 것만큼 쉽지가 않죠. 그래서 게이머들도 본인이 사랑했던 게임을 리메이크, 리마스터를 한다고 하며 걱정 반 설렘 반으로 게임을 기다리게 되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번 데몬즈 소울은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게임 영상만 봐도 그래픽은 합격이고 제작사 또한 원작을 제작했던 프롬 소프트웨어는 아니지만 리마스터와 리메이크 능력으로는 업계 탑이라고 볼 수 있는 블루포인트, 그리고 원작인 데몬즈 소울을 프롬 소프트웨어와 샤이 재팬 스튜디오가 같이 게임을 제작했기 때문에 사실상 실패할 확률이 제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워낙 원작이 괜찮은 게임이라 리메이크를 어지간히 망치지 않는 이상 재미없기도 쉽지 않은 게임이기도 하고요. 다만 이번에 발매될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는 피에스파이브 독점작이라 현재는 피에스파이브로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안타까운 단점이 있는데요. 피에스파이브를 구매하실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조금 더 기다려보시고 피에스파이브를 구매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첫 게임으로 이 게임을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역사를 좋아하는 게이머들에게 사랑받는 시리즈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신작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가 내달 십 일 출시됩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는 구 세기 이교도 대군세 시기의 레이트 브리튼 섬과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배경으로 하여 바이킹의 이야기를 다룰 것이라고 하는데요. 점점 암살자에서 멀어지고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이번 시리즈에서는 신디케이트 이후 사라졌던 사람들 속에서 추적을 피하는 기능이 부활하고 레벨 차이가 있는 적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암살이 가능해지는 등 전작들보다 암살의 맛이 조금 더 살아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또한 게임 속에 최초로 사지절단이 추가되어 전투가 더 잔인해졌으며 바이킹 특유의 longship을 이용한 강습 전투라던가 클랜 동료들과 함께 소규모 전투를 하는 모습 등이 보여 암살뿐만 아니라 전투에서도 기대가 되는 게임이죠. 추가로 이 게임은 데몬즈 소울과 다르게 차세대 기기와 현세대 기기 양쪽 버전으로 출시되는 타이틀이기 때문에 굳이 차세대 기기를 구매하지 않아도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가 전작 오리진과 오디세이에 이어 신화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직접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즈니와 스퀘어 에닉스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북미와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게임 시리즈 킹덤 하츠의 외전작 킹덤 하츠 멜로디 오브 메모리가 십일월 십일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번 작품은 킹덤 하츠 시리즈의 첫 리듬 액션 게임으로 스무 개 이상의 캐릭터가 등장하고 킹덤 시리즈 및 디즈니 오에스티 곡이 백사십 곡 이상 수록되어 있으며 리듬에 맞춰 적들을 쓰러뜨리는 필드 배틀 모드, 과거 작품들의 컷신을 배경으로 하여 플레이하는 메모리 다이브, 두 개의 컨트롤러로 두 명의 캐릭터를 조작하는 더블 플레이 등 리듬 게임의 기본적인 요소를 갖춘 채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전이자 리듬 게임인 만큼 시리즈 스토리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없을 것 같지만 원래 킹덤 하츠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억의 노래를 되짚으며 즐길 수 있고, 킹덤 하츠를 모르는 분들은 디즈니 오에스티를 연주하는 맛으로 하기에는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리듬 게임을 발매하는 게임이 있다면 매해마다 시리즈를 내는 리듬 게임도 있죠. 저스트 댄스 이천이십일은 전세계에서 일억 명이 넘는 플레이어와 칠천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유명세를 떨친 게임으로 유명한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는 재미있는 게임인데요. 이번 이천이십일에서는 칼로리 소모를 체크하며 댄스와 운동을 병행할 수 있는 sweat 모드, 아이와 함께하는 키즈 모드, 친구와 팀을 이뤄 함께 게임을 즐기는 협동 모드 등 다양한 게임 모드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며 외국 유명 팝송뿐만 아니라 트와이스의 필 스페셜 등도 들어있어 한국 가수의 안무 또한 춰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게임을 구매하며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인 Just Dance Unlimited 일 개월 패스까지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해마다 나와서 조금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외부보다 내부에서 즐기는 취미가 주목받는 이 시기에 이만큼 좋은 게임은 없을 것 같네요. GodFall은 이천십구 년 처음 공개된 타이틀로 신적인 능력을 가진 기사들이 신을 쓰러뜨리는 여정을 그린 게임인데요. 게임은 한손검, 쌍검, 포람, 망치, 양손대검 등의 특색 있는 무기들로 빠르면서도 묵직한 타격감을 선사해줄 것으로 예상되며 에이알피지와 파밍을 결합한 장르인 looter slasher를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뿐만 아니라 아이템을 모으는 맛도 있을 것으로 보이죠. 거기다 게임 플레이를 통해 게임 속 모든 장비를 해금할 수 있기 때문에 디엘씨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알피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금 시스템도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피에스파이브 런칭작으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엑스박스 유저들은 플레이하려면 조금 기다려야 된다는 점이 아쉽기는 하지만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니 빨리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피씨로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에프피에스 장르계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시리즈 콜 오브 듀티의 새로운 신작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콜드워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 게이머들에게 찾아옵니다. 이번 작품은 시리즈의 열일곱 번째 작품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냉전시대를 배경으로 하여 스토리가 이어질 예정인데요. 배경 자체가 전쟁 중이 아니라 전쟁이 끝난 직후의 모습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잡일이나 첩보 관련 미션으로 준비되어 있을 것이라 예상되며, 공개된 영상을 봤을 때는 모션이나 사운드 부분에서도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전작 블랙옵스 포와 마찬가지로 모던 워페어보다 떨어져 보이는 그래픽과 부족한 최적화에서 불편함을 느꼈다는 게이머들이 많았는데요. 과연 이번 시리즈에서는 오명을 벗고 다시 한번 콜 오브 시리즈의 힘을 보여줄지 아니면 블랙옵스 포에 이어 더 바닥으로 떨어질지 한번 눈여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포르자, 그란투리스모와 함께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를 수 없는 시리즈 더트가 십일월 새로운 시리즈로 찾아옵니다. DIRT five는 역동적인 기상 조건과 십여 개의 전세계를 배경으로 하여 레이싱을 펼치는 게임인데요. 사양에 따라 포케이 육십 프레임부터 백이십 프레임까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플레이그라운드를 통해 직접 레이싱 경기장을 제작할 수도 있으며 분할 화면을 통해 오프라인 모드에서 최대 네 명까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레이싱 게임을 즐겨하는 친구들과 같이 하기에도 딱 알맞은 게임이죠. 물론 이천이십 년도 출시되는 타 게임들에 비해 그래픽이 뒤떨어져 보이는 게 좀 걱정되긴 합니다만 레이싱 게임계의 유명한 시리즈고 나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왔던 시리즈니 레이싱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출시 게임 중 최고의 기대작으로 손꼽혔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드디어 십구일날 출시됩니다. 이번에 출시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위쳐 시리즈로 그해 게임계를 씹어먹은 씨디 프로젝트 레드가 개발한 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마이크 폰드스미스가 만든 원작 사이버펑크 이공이공에서 오십칠 년이 지난 미래를 표현한 게임인데요. 신세대 게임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발전한 그래픽과 시원한 연출, 그 방대했던 위쳐 시리즈보다 더 넓어진 스토리와 자유도, 성기를 포함한 각종 신체를 복합적으로 조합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그리고 한글날을 맞아 발표된 한국어 더빙 재확정까지 솔직히 이 게임이 갓게임이 안 될 이유가 없죠. 게이머들이 이 게임을 안 할 이유도 없고요. 사실 위의 장점들을 일일이 설명을 안 한다고 해도 게이머들은 알 겁니다. 씨디 프로젝트 레드가 제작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갓게임일 확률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는 것을요. 너무나 기대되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이 게임만큼은 라오어처럼 배신감을 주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젤다가 아닌 링크가 주인공인 게임 젤다의 전설 시리즈의 외전 작품이자 야생의 숨결의 후속작 젤다무쌍 대재앙의 시대가 십일월 이십일 출시됩니다. 이번 젤다무쌍 대재앙의 시대는 백 년 전 야숨 세계관의 하이랄에 일어났던 대재앙을 배경으로 한 게임으로 야생의 숨결 특유의 그래픽을 재현함과 동시에 약간 더 발전시켰다고 하는데요. 무쌍 게임인 만큼 시원시원하게 적들을 쓸어버리는 전투가 주를 이룰 것이라고 예상되며 외전격 작품이지만 스토리상으로는 정식 프리퀄이기 때문에 야숨 관련 떡밥들이 꽤나 풀릴 것으로 보이는 데다가 전작인 젤다무쌍 하이랄의 전설들에 비해 캐릭터 수는 줄었지만 조금 더 스킬과 콤보 면에서 질적으로 향상되었다고 하는데요. 무쌍 특성상 단조로운 게임 플레이 스타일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젤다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토리를 보기 위해서라도 꼭 플레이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오락실에 자주 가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 해봤던 게임 태고의 달인 시리즈의 후속작 태고의 달인 쿵딱 두 가지 RPG 대모험입니다. 이번에 출시될 태고의 달인 쿵딱 두 가지 RPG 대모험은 쓰리디에스에서 출시했었던 태고의 달인 쿵딱쿵딱 시공 대모험과 쿵딱쿵 신비한 대모험의 합본 타이틀로 오락실에서처럼 단순히 연주를 하는 것이 아닌 전세계를 모험하며 태고를 사용한 연주로 배틀을 하는 RPG 형식을 띠고 있는데요. 손맛이 중요한 게임답게 닌텐도 스위치를 활용한 모션 조작을 지원하고 있으며 태고의 달인 하면 생각나는 유명곡 백삼십 곡과 신곡 여섯 곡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정식 발매가 안 되어 한글 지원이 없던 쿵딱쿵 신비한 대모험이 이번에는 정식 발매를 통해 한글화가 되었기 때문에 태고의 달인 시리즈를 접해보지 않은 게이머는 물론 원래 시리즈를 즐겨하던 게이머까지 해볼만한 게임이기도 한데요. 귀여운 캐릭터와 찰진 리듬감이 돋보이는 게임 태고의 달인 쿵딱 두 가지 RPG 대모험, 십일월 말은 이 게임으로 마무리를 짓는 건 어떨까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십일월은 시월에 비해 게이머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 기대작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요. 기대만큼 결과물이 나올지는 출시를 해봐야 알겠지만 라인업만으로도 십일월은 명작들이 쏟아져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영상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삼손이었습니다. 그럼 안녕!